자, 이 나무문이니까 뭐 간단하게 부수자. 응? 아무도? 아무도 문이 안에 있다면은 안 털린 집이지. 이거 말이 다르지. 이 집은 c4 여덟 개, rocket 여덟 발. 앞에 나무문 달려있어가지고 털린 집인 줄 알았는데, 잠시만, 삼 레벨? 원래 떴나? 샷건 트랩 조심. 메인이가? 오케이, 메인이다. 안 털린 집 맞지? 호호호. 자, 첫 번째 상자부터 볼까? 짠. 어, 잠겨있나? 호호. 왜 잠가놨을까? 먹을 게 많이 있으니까 잠가놨겠지? 뭐야? 뭐야 이거? 불도 없는데 왜 불이 튀노? 나와라! 상자 세 개. 첫 번째. 아하. 두 번째. 아, 리볼버. 거지네. 이런 싸구려 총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얘는 아이템이 없다는 거죠. <laughs> 아이고, 귀엽다, 귀여워. <clears throat> 오, 잠가놨어. c4. 보통 여기다 씨포를 넣, 넣어놓거든요. 이런 씨. 마지막 도감. 아, 하하하. 거지구나. 어디고? 저기구나.
오, 풀 때문에 안 보여. 오, 니는 잘 보이나 배? 아, 됐어. 호호호호. 니가 레이드 했제? Nice. 씨포 네 개. 요 집이 더 맛있어 보이는데? 문 하나, 문 둘, 문 셋, 문 넷, 문 다섯, 씨포 여섯 개, 로켓 여덟, 여덟 발. 자, 가보자. 어이? 아, 생긴 게 특이한데? 이런 집은 좀 거지, 거지. 싸게 뚫긴 싸게 뚫었는데. 어, 집 왜 이렇게 특이하게 지었지? 허허. 과연 거지일 것인가? 첫 번째? 아, 삼백옷. 이런. 아, 비밀번호 입력? 오, 한 개 잠가놨다고? 오, 여기 씨포 넣, 넣어놨나? 왜 잠가놨을까? 오, 나왔다. 씨포 나왔다. 아, 이런 걸 왜 잠가놓지? 일단 씨. 자, 도감 마지막 유황 놔줘라. 아이, 댓글은 사랑입니다. 저 집이었나 보네. 씨포 소리가 났거든요. 어, 이 근처 집이라고는 저거밖에 없으니까 가자. 음, 이렇게 사다리 타고 올라갔구나. 우? 안에, 안에 발소리 난다잉. 바로 앞에 있는가 이가? 오케이. 일단 저 녀석도 제 발소리 들었거든요. 서로 지금 눈치챘다. 어딨어?
야, 밑에. 하하, 내려가기 무서운데. 페이크 써야지. 저 녀석도 째고 있겠죠? 자. 오, 안 속네. <laughs> 이, 아, 문 닫았네. 이런. 어? 열고 나온 거 아이가? 도관까지 먹었구나. 아, 씨포를 좀 가져와 볼까? 오! 문 연 소리? 올라오나? 아, 문 많이 닫았네. 기다려라. 씨포 가져올게. 어, 옥상 올라왔다. 허허, 싸우러 왔나, 나왔나? 한 번 더 빼꼼해라잉. 오! 호호호호. 빼꼼해라. 빼꼼한 순간. 오호호. 오쉣. <laughs> 이 새끼가. 우후후. 신에게는 아직 세 개의 외벽이 남았사옵니다. 나이스. 이 녀석이 어디 로켓을 두고 올라와. 침대에서 태어나기 전에 빨리 올라가자. 으. 오호. 미친. 아니, 씨포하고 로켓을 그, 들고 싸우러 나왔다고? 페드로, 이해할 수 없네. 나이스 브로. 얘네. 그렇다면 뚫고 내려가 볼까? 아니, 도관까지 먹었으면은 침대를 깔았을 텐데? 아, 일 층에서 대기 타고 있는 거 아이가? 로켓 들고? 최대한 조심히. 아! 이까지 봄이 되노. 야, 상자 많지? 슬슬 일 층 다 돼가나? 오, 상자. 나이스, 도관. 후후. <clears throat> 이 녀석 총 실력에 그래 자신이 있었나? 시프나 로켓을 들고 올라와? 가만히 숨어있지, 거기에. 오호호호. 오호호호. 얼만데? 오, 뚫고 내려오기 잘했네. 가방 뭐, 뭘 맞나?
어? 유황! 유황 c4 로켓! 이런 거 말고. 오호호. 사백팔십 개. 오. 왠지 이 녀석이 씨포나 로켓은 들고 나왔지만은 여기에 유황이 한 십만 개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뚫긴 뚫었는데, 오. 자, 마지막 도감. 유황 십만 개. 아하. 유황이 왜 없지? 아이템 이 정도 있으면은 유황이 나와줘야 되는데? 저 녀석 다시 안 온 거 보니까 여기가 이게, 이게 다였는갑다 그냥. 오, 왔다 왔다. 오호호. 일단 방어부터 열심히 하고. 자, 문 열면 옥상이거든요. 뭐야, 저기 레이드 갔나? 내한테 카운트인 게 아니고 저기 raid를 가려고 했는 건가? 흠. 어, 저랑 상관없으니까 일단 내, 내 템부터 세이브하자. 나이스, 공짜 c4 로켓.